안녕하세요. 외풍 없고 결로 없는 패시브하우스급 단열 성능 1년 난방비는 3드럼, 3드럼은 66만원. 1년 난방비입니다. 한 달 난방비 아닙니다. 1년 난방비 66만원 쓰는 사람이 거의 없는 패시브하우스급 단열 성능 월드돔하우스 횡성 현장 49일 착공한 지 49일째 10회차 동영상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맑은 게 엄청 춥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에어컨 틀고 다녔는데 보일러 틀었습니다. 여기 횡성읍에는 현재 할아버지들 파카 입고 다닙니다. 지금 10월 중순인데요. 벌써 이렇게 춥습니다. 에어컨 끄면 무조건 보일러 틀어야 됩니다. 이제 에어컨 다음에 보일러 걱정을 하셔야 될 때가 도래했습니다. 단독주택은 절대 직접 불을 떼지 않으면 절대 따뜻한 게 될 수가 없습니다. 단열이 되어야 최소의 비용으로 집을 따뜻하게 유지할 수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 25평의 지난주까지의 과정을 알려드리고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내외부의 미장, 시멘트 본드, 화이버글라스의 미장이 마무리되었고, 창호가 설치가 되고 내부 보일러를 깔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건물을 보시면은 여기가 기초 바닥에 300, 여기서 좀 더 400을 해드렸고, 여기에서 이 건물이 시멘트 건물입니다. 외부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센터가 이게 다 재보니까 5m 나오네요. 아무튼 원하는 대로 다 가능하다. 이게 추운 지역에서는 창을 적게 하는 게 좋습니다. 뭐 더 해달라면 더 해드립니다. 별 그게 효과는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을 하셔가지고, 여긴 되게 추운 지역이라 그렇게 됐다. 지금 창을 설치를 하고 바닥에서 미장이 깔끔하게 되면서 여기 외부에는 지금 스타코 마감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비가 와가지고 온도가 10도 떨어졌습니다. 지금 외부 말리고 하려고 조금 있다가 하는 중이다. 이 정도 날씨 일주일이면 바로 어떻게 에어컨을 틀다가 보일러를 틀어야 되는 이런 상황. 어저께 식당에 갔었는데 식당 주인 간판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숙성이고 나발이고 고기가 좋아야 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게 주택은 이쁘고 안 이쁘고 단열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1년에 단열, 1년을 지내는데 얼마의 비용이 드느냐? 저희 이야기합니다. 66만원 드는 사람 못 봤어요. 세 드럼 1리터에 1100원이니까 200리터 한 드럼에 22만원, 세 드럼이면 66만원. 그거밖에 못 봤다.
옆에서 보시면은 요 부분은 보일러실이 될 것이고 다용도실이 됩니다. 지금 여기 바닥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식생블록 50cm 높이로 쌓여져 있고, 보통 블록은 절반 이상이 이렇게 땅 속에 가라앉아 있어야 튼튼합니다. 그게 지 힘을 받고 지내력을 받고 유지를 하는 것이고, 요 상부 쪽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콘크리트 타설을 하면 오래 갑니다. 하자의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 사이에 저희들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은 주택에 여기에 수도시설입니다. 수도가 이렇게 오는데 수도시설 신청한 지 2달 됐습니다. 엄청 오래 걸립니다. 이런 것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주택을 짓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전기와 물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게 상당히 오래 걸렸다. 그럼에도 저희들 공정 중에는 잘 마무리가 됐고, 위에 보시면 저기는 싱글이나 징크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깔끔하게 됐죠. 집은 그냥 깔끔하면 깨끗하고 그렇게 하면 끝이다. 제 주장입니다. 그렇게 하고 뭐 원하는 대로 Spanish 기와를 하셔도 되고 다 가능합니다. 여기에 세라믹 siding 벽체 부분, 우리는 지금 스타코 마감을 할 건데 세라믹 siding을 하셔도 되고 뭘 하도 되고 어떤 거는 다 가능하다. 왜? 우리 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벽을 보시면 초고단열 패시브하우스급 단열 성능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게 100mm 20장 압축한 겁니다. 그 손이 안 들어갑니다. 보시면 시멘트, 시멘트 본드 파이버글라스, 시멘트, 시멘트 본드 파이버글라스, 요걸 실내에 2번, 밖에는 4번, 이제 면고리만 남았습니다. 요렇게 거의 시멘트 건물입니다. 보는 사람으로 보여 이게 뭐지? 시멘트 건물입니다. 외부는 그렇고 내부는 안 보이죠? 여기 100mm 20장 2m를 압축한 자재. 그러니까 이게 2m가 압축이 되어 있으니까 단열이 된다. 기밀이 된다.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은 저희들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만은 천장이 있지 않습니까? 이 천장이 180이고 실내에 보시면 중천장이 있습니다. 중천장. 중천장 여기 있는 거 있죠? 요게 100mm. 180에 100mm 합판치고 석고치고 도배하면 300mm가 나오고, 그 3000mm 압축한 겁니다. 그게 3m. 벽체 여기 보이죠? 이 벽체가 200mm입니다. 여기 합판치고 석고치고 230. 여기 바닥에 지금 오늘 잘 보셨는 게 바닥이 기본으로 180mm 깔려 있는데 거기에서 보시면은 실내에 여기 잠시 들어올게요. 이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일러 깔기 위해서 보시면은 단열재가 또 깔려 있죠. 여기 50, 230mm. 2m 30을 압축한 겁니다. 2m 30. 그러면 단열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노래를 부르지만 우리 집은 이렇게 당이 커요, 뭐 이뻐요, 그 이야기 안 합니다. 집은 단열이 돼야 앞으로 얼마나 추워야 될지 더 추워야 될지 모르는데, 여름은 더 더울지 모르는데, 여름은 에어컨 없이도 살고 겨울에는 보일러가 안 돌아요. 이쁜 집 판교 분당 가면 많습니다. 가봤더니 한 달에 두 드럼 세 드럼 한 달에 100만 원씩 쓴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집을 왜 사십니까? 가만히 있으면 따뜻한데. 자, 다시 여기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현관을 들어오면 좀 키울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방통 준비, 보일러 타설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여기에 보시면 자, 요렇게 들어오면 거실이 이렇게 됩니다. 25평 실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실내, 여기에서 요 부분에서 뭐 한다고요? 여기에 합판 치고 석고 치고 도배한다. 그러니까 깔끔하게 마감이 될 거다. 그렇게 보시고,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 창이 크게 뚫려 있고 바닥에, 여기 또 중요한 게 있네요. 보다시피 저희들 여기 보시면은 폼을 이렇게 다 쐈잖아요. 저희들이 꼼꼼하고 깐깐하다, 하자 없단 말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창틀, 문틀에서 바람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찍찍 쏘는 거 아닙니다. 안쪽에 깊숙이 푹 쏘아야 바람이 안 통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고 난데 요걸 빼면 또 고기 마감하고 그 뒤 실리콘을 마감할 겁니다. 저희들이 그렇게 해야 최소한 패시브 하우스급 단열이 되려면 리터당 5리터 하우스라 그러잖아요. 5리터 하우스는 패시브 하우스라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5리터 하우스에 충분히 만족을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집은 두 드럼 조금 더 쓰면 될 겁니다. 400, 450리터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 이제 바닥에서 이제 1차로 이 공정이 왜 되게 알려드리는 게 중요하냐면, 지금 저희들이 이제 내부에 해마다 매 공정마다 저희들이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방이 될 것인데, 여기 주방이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막을 겁니다. 2400으로. 지금 3m가 넘습니다. 너무 높아요. 그렇게 되고 막아 드릴 거고, 여기에 이제 배관을 이렇게 하잖아요. 좀 외부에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모든 거는, 모든 물은 보일러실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물 다 작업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보일러가 이렇게 나오는데 중간에 끊김없이, 혹시 누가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중간에 이어 먹습니까? 그런 짓 안 합니다. 그 아껴갖고 얼마 부자 된다고 그런 짓 하겠습니까? 하자 생기면 적자입니다. 적자. 그래 하면 안 됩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래서 저희들이 그걸 깔았고, 옆에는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에 다 배관 뽑았고 세탁기 배관 다 뽑아놨다. 이렇게 보시고 창고를 이렇게 좀 크게 만들어 달라 그러셔서 창고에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드렸다. 여기 다 합판측 석고축 하면 딱 높이 정확하게 깔끔하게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보세요. 여기도 보시다시피 여기가 하나도 빈틈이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야 집이 오래 간다. 단열이 잘 된다. 이게 더군다나 추운 데이기 때문에 대충 공사를 하면 나중에 꼭 문제가 생깁니다. 그때는 서로 머리 아픕니다. 그래 하면 안 됩니다. 보시다시피 보일러 배관 이렇게 나가는 거 보이십니까? 얼마나 촘촘하게 꼼꼼하게. 자, 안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을 가보면 보일러 배관 잡아놓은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런 게 그냥 깔끔하게 오, 잘 됐네, 그래야 끝이 나야지. 이거 왜 벌어졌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 이야기가 안 된다는 거죠. 이 정도 하면은 보일러가 안 돈단 말이 맞습니다. 우리 돔하우스, 월드돔하우스, 초고단열 벽체를 가진 패시브하우스 그 건물들은 이 정도로 촘촘하니까 보일러가 안 돈단 말이 맞습니다. 돌지 않는다. 실제로 그건 사실이고요. 여기 큰 방이었고 여기 작은 방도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공정을 알려드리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려야 빈틈이 없었고 빠진 공정이 없고 실수가 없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게 기본이 되어 있는 집이기 때문에 단열 하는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고, 여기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여기 화장실입니다. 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여기 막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위에 점검구 엄청 크게 만들었습니다. 아니 여기 그 기존에 어떤 그 어르신이 해달라 해서 해드릴게요 했는데, 해보니까 20년 있다가나 뭔 일이 있을 때 천장에 올라가서 정리해 보세요. 안에 각간이 있기 때문에 밟고 당겨도 뭐 아무 문제 없고 미장을 해놨기 때문에 천장을 밟아도 문제가 없습니다. 20년 있다가. 그렇게 해서 여기 위에는 돔 천장으로 막아드리면 깔끔하다. 자, 요렇게 마감을 할 거고, 하나하나 이제 더 진행이 되면 말씀을 드릴 건데, 이번 주 공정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번 다음 주에는 보일러 타설을 하고 내외부 마감을 계속 진행을 하고 할 예정입니다. 자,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지만 주택은 단열이 잘 돼야 됩니다. 우리 건축주님이 크리스마스 때 손자, 손녀들이 와서 샤워를 시키고 기저귀만 차고 돌아다녔을 때 소름 안 돋았어요. 그 이야기 되게 중요합니다.
기저귀만 차고 한겨울에 눈이 오는 겨울에 기저귀만 차고 다녀도 춥지 않은 집, 그런 걸 보고 단열이 잘 되는 집이라 합니다. 패시브 하우스라고 하고, 왜냐하면 외풍이 없어야 되거든. 바닥은 절절 끄는데 옛날 집이 추운 이유는 뭐예요? 단열이 안 되니까 외부에서 찬바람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거 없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패시브 하우스급 새드름은 안 써요. 새드름을 1년 내내 쓰시려면, 샤워 포함해서 쓰시려면 보일러가 돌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밀이 잘 돼서 따뜻한 공기가 외부로 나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집에서 삶의 질이 달라졌다는 말씀을 드렸던 게, 일반 주택이 있다가 여기 들어오시면은 밤에 바람이 없는 거죠. 찬바람이. 그러니까 쾌적해서 잘 잔다. 살기가, 생활의 질이 높아진다. 자, 그렇게 해서 저희들은 패시브하우스급 단열 성능이라 말씀드렸고, 말씀을 여러 가지를 드렸고, 끊임없이 업데이트하면서 매주 변경된 내용 올리고, 같은 내용만 1년 내내 지으면 하자가 없습니다. 있는 게 이상합니다. 그건 있을 수 없고, 기초부터 마감까지, 인허가부터 준공까지 원샷 처리하는 월드돔하우스 2023년 관급공사 1위 업체 특수단열재 2m 이상을 압축해서 벽체를 만드는 특허공법의 월드돔하우스 횡성 현장, 지금 여기가 49일 10회차 동영상을 마치면서 계속 업데이트하고 유튜브 홈페이지에 자세한 내용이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매주 매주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